먼저 생각해 볼 것은, 자, 복음이 무엇인가? 자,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하죠. 복음에는 뭐라고요? 한 의가 나타났다 이렇게 말하죠. 그러니까 한 의가 나타났다. 그러니까 나타난 의가 누구를 말하죠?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복음을 한마디로 하나님의 나타난 의라고 이렇게 말하죠. 하나님의 나타난 의. 여러분, 설교를 들을 때 조금 집중을 하면 참 말씀도 잘 들어올 뿐더러 또, 또 시간도 금방 가요. 이렇게 집중을 안 하면 시간이 더 오래 가고 설교가 지겹고 길어지는데, 집중을 하고 잘 들으면 참 설교가 참 이게 흔히 우리가 이렇게 쓰는 말을 은혜가 된다 이러는데요. 자, 보세요. 잘 보세요. 의의 공식. 자, 무슨 공식? 다시 무슨 공식? 의의 공식. 로마서, 로마서 삼 장 십 절에 보니까 의인은 하나도 없대요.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의인이 없어요, 원래. 근데 의의 공식은 이 의가 누구냐는 거예요. 의. 의로우신 분은 누군지, 누군, 누구입니까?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의의 공식 첫 번째는 하나님은 의인이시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오늘 본문에 복음에는 뭐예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의가. 시편 사 편 일 절에도 내 의의 하나님이여 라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의의 하나님. 하나님은 의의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의의 공식은 하나님이 의라는 거예요. 그런데 두 번째 의의 공식이 뭡니까? 그 의, 하나님이 한 의인데 그 하나님의 한 의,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 의가 삼위 하나님의 의를 말하는 거죠. 근데 그 중에 툭 튀어나온 한 의가 나타났다 그랬죠. 그분이 예수님이시에요. 할렐루야. 자, 나타난 의가 되신 예수님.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에 여러분들 졸리니까 성경 읽고 찾아보면 좋습니다. 읽습니다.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을 것입니다. 자, 엄마 아빠가 딱 있는데 엄마 아빠를 통해서 툭 튀어나온 자녀들이 있다는 것처럼 하나님, 삼위 하나님의 의, 의 중에 한 의가 툭 나타나셨어요. 왜 나타나셨느냐? 그것은 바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믿는 자를 삼으사 하나님 나라에 들이시려고 한 의가 탁 나타나셨어요. 아멘. 자, 세 번째 공식입니다. 자, 하나님의 의예요. 근데 그 의 중에 한 의가 탁 나타났어요.
그런데 나타난 의를 믿음으로 나 자신이 죄인이었는데 의인 됐다. 아멘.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믿어야 되는 거예요. 로마서 삼 장 이십이 절 계속적인 아까 한 의가 나타났다고 그랬죠. 이어서 이십이 절 읽습니다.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인이 차별이 없느니라. 나이 들었건 어린아이건 많이 배웠건 못 배웠건 잘, 돈이 많건 돈이 적건 장애이건 비장애인이건 아, 상관없어요. 한 의를 믿는 자에게 그 의가 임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럼 아까 서론에 모든 사람이 다 의인은 없다, 하나, 하나도 없다 그랬어요. 근데 이제 어떻게 의인 됐다고요? 나타난 의를 믿는 자에게 의롭게 여기신다. 믿습니까? 자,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은 계속 말하죠. <clears throat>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읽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자, 우리가 원래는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해. 왜? 죄인이니까. 그런데 의, 의롭게 여기셨죠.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이십사 절 같이 읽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의인이 된 거예요. 그 한 의를 믿었더니, 자, 하나님이 의인이시죠? 그 중에 한 의가 나타났어요. 그 나타난 의를 믿는 자에게 의인 삼아 주시겠다 그랬어요. 할렐루야. 자, 마지막 의의 공식. 그 의, 그 의로운 자, 그 의인들만 가는 나라가 의의 나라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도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 나라에 있는 의가 뭡니까? 의의 나라라는 거죠. 그러니까 의의 나라에 의의 나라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의의 나라로 들어가는 거예요. 믿습니까? 자, 하나님의 한 의가 그 툭 튀어나온 의를 통해서 우리가 그걸 믿었더니 의인 되었고, 그 믿는 자만이 가는 나라가 의의 나라, 하나님 나라. 할렐루야. 로마서 오 장 이십일 절에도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번 성경을 찾아봅니다. 로마서 오 장 이십일 절에 <clears throat> 같이 읽습니다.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로 또한 뭐요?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니. 자, 의의 왕노릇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에 의의 왕노릇. 그러니까 죄의 왕노릇이 아니에요. 의의 왕노릇. 사망 안에서 왕노릇이 아니에요. 영생에서의 왕노릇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로마서 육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은 이제 우리에게 주어진 이 의의 나라의 축복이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결론을 내리는 거예요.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로마서 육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읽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에게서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얻었으니 이 마지막은 뭐예요? 영생이라. 이십삼 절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 그 선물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뭐요? 영생이니라. 이게 영생을 어디서 얻는다고요? 하나님 나라에서. 여러분, 우리가 착각을 하는 게 지옥도 영생이라니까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로 고통이 있어요. 막 아파요. 아픈 게 한 하루면 끝났으면 좋겠죠. 한 일 년이면 그래도 괜찮겠죠. 근데 영원히 아픈다고 생각해보세요. 영원히. 그러니까 여러분들 의의 나라도 영원히, 저 지옥의 나라도 영원이라니까요. 근데 우리는 어디서 영생한다고요? 바로 의의 나라, 그 나라에서 영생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 서론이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의에 대해서. 그래서 바울은 로마서 일 장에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툭 튀어나온 예수 그리스도를, 그 의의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더니 의인 됐고 의의 나라 들어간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는 우리가 이렇게 의에 대해 설명을 했어요. 근데 바울이 말하는 것은, 자, 그러면 우리가 알아요. 지금 의에 대해서 지금 제가 설명을 했죠. 아, 하나님의 의, 그 의가 나타난 의, 그, 그 나타난 의를 믿었더니 의인, 죄인이 의인 됐고 그 의인, 의인이 간 나라, 의의 나라에. 이것을 우리가 공식을 배웠어요. 근데 문제는 공식을 배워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믿음, 믿음, 믿음으로 적용을 시켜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은 자, 설교가 짧, 짧아요. 근데 들으면 아, 좀 짧은 게 아쉽다 할 정도로 재밌어요. 자, 그럼 믿음이 무엇일까? 믿음이 무엇일까? 자, 오늘은 바울이 말하는 믿음에서 믿음, 믿음에 이르게 한다. 오늘 나오죠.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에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 자, 이 먼저 첫 번째 믿음과 두 번째 믿음에 대해서, 자, 믿음이란 것은, 자, 우리가 믿음으로 것은, 자, 한 의가 나타났죠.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믿었죠. 이것은 우리가 구원받는 믿음, 처음 예수 그리스도 그, 그분을 믿는 믿음이에요. 그래서 바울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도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믿음을 갖고 살아간다. 믿음에 대해서 얘기했어요. 그러면 이 믿음은 어디서부터 시작되느냐 했더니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이천 년 전에 오셨죠. 우리는 이 예수님을 초림 예수님이라 그러죠. 그래서 초림 예수님을 믿었어요. 그렇죠?
예수님께서는 처음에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오셨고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이 처음 믿음은 뭐냐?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첫 번째 영접의 단계의 믿음이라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믿음으로 시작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믿음은 처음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시작하는 거예요. 아멘? 자, 그러면 그렇기 때문에 어, 바울이 그 빌립보 감옥에서, 여러분 그 유명한 사건 아시죠? 바울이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 감옥의 문을 무엇으로? 찬송으로 열었다고 찬송할 때 막 열렸어요. 그때 간수가 자결하려고 했을 때 우리 여기 있다 자결하지 말라 했을 때 이들이 무릎을 꿇으면서 이 유명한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말씀에 어떻게 구원을 얻으리까 했더니 이렇게 말합니다. 읽습니다. 가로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 이게 예수를 믿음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 구원이에요. 구원. 자, 이거는 완성된 게 아닙니다. 자, 구원이 우리 가운데 임했어요. 아, 그럼 우리 아, 뭐 내가 예수 믿고 내 마음대로 살다가 아, 뭐 나 구원받았으니까 나 천국 가지. 여러분 이게 우리가 아 그냥 일반적으로 아 맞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오늘 성경은 믿음으로 시작해서, 오늘 성경 다시 띄워줘 보세요. 오늘 본문 십칠 절 믿음으로 시작해서 뭐예요? 믿음에 이르게 한다. 예? 이르는 믿음이 있어요. 마지막에 우리 가운데 끝까지 지켜야 될 믿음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에도 누가복음에 요한복음에도 끝까지 나중까지 믿음을 지키고 견디는 자가 구원을 얻는다 썼죠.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지금 보세요. 신앙생활 다 예수 믿어 구원 받았어요. 우리가 그냥 보기 좋게 자 우리 다 구원 받았습니다. 우리가 서로 이렇게 위로하고 서로 하죠. 아이 신나. 아, 나 구원 받았어. 맞아요. 근데 문제는 완전한 구원에 이르기까지. 여러분 이게 무슨 구원파, 잘못된 구원파 그게 아니에요. 성경이 분명히 말하는 믿음을 가졌으면 끝까지 믿음을 지킬 때 구원이 완성이 되는 거지. 내가 그냥 내 마음대로 사, 산다고 아 나 처음에 예수 믿었으니까 구원 받았으니까 내 마음을 믿으면 되지. 여러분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성경. 바울이 왜 한 의가 나타난 의를 믿음으로 시작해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끝까지 이런 믿음이 있어야 하는 거 아니겠어요? 자, 믿음에 이르는 것은 언제입니까? 의의 완성이에요. 완성. 처음 믿음은 내가 아 내가 누군가를 통해서 전도해서 예수를 믿었어요. 그래서 교회를 다녀요. 신앙생활 해요. 이제 시작입니다. 이 시작에서 어디까지? 디모데서, 디모데후서 이 장 십 절에는 바울은 디모데에게 그러므로 내가 택하신 줄 위하여 모든 것을 참음은 저희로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원을, 네, 요즘에 자주 쓰는 성경 말씀이죠. 구원을 뒤에요. 영원한 영광과 함께 얻게 하려니라.
자, 맨 밑에만 읽어보겠습니다. 구원을 시작. 구원을 영원한 영광과 함께 얻게 하려 함. 이것은 믿음에 이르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 믿음의 시작과 두 번째 믿음의 완성 단계에 뭐가 있느냐? 내가 끝까지 믿는 믿음을 지켜야 됩니다. 자, 우리 아이들이 지금 우리 아이들이 지금 예수를 믿었어요. 누구를 통해서? 엄마 아빠를 통해서. 그래서 우리 시은이 같은 경우는 벌써 이제 입교를 해서 이제 스스로가 신앙 고백하는 그 신앙 고백자가 돼. 이제는 누군가에 의지해서가 아니라 스스로 고백하는 신앙이 됐죠. 그래서 이제는 본인 선택을 하는 거예요. 물론 아이들도 지금 본인 선택을 하지만, 그러나 우리가 부모를 통해서 예수를 믿게 되었고 지금 예배를 드리지만, 이젠 스스로가 내가 정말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로 스스로 고백하면서 이제 하나님 앞에 어디에 갔지 영광과 함께 얻게 할 그때까지 믿음을 지켜야 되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 우리 직분자들도 어, 내가 권사, 권사 이제 한지 내가 십 년 됐어, 이십 년 됐어. 저도 목사 안수 받은 지 지금 이십이 년째거든요. 그러니까 벌써 이렇게 됐어. 이거 자랑할 게 아니라니까요. 어찌 됐든 간에 아이든 뭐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믿음으로 시작했다면 끝까지 믿음에 이르는 단계까지 믿음을 지켜야 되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 의의 완성, 그러니까 내가 처음에 의인 됐잖아요. 근데 의, 내가 의인 됐다는 것을 이제 가지고 어디까지 가야 되느냐? 믿음에 이르는 단계까지. 그때는 우리가 어떤 고백을 합니까? 재림 예수님을 만날 그때예요. 재림 예수님 만날 그때까지 내가 믿음을 지키고 있다. 주님 오실 때 주님 내 믿음을 여기 있습니다. 내가 당신을 끝, 끝까지 믿었나이다. 어떤 환경과 어려움 속에서도, 코로나 상황 속에서도, 내 가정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경제적 위기 가운데도, 내 건강의 그 어려운 문제 가운데도, 내 가정의 위기 가운데도, 어떤 환경 속에서도 내가 믿음을 지켜서 주님 맞이합니다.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당신을 영접합니다. 당신을 맞아드립니다. 이 두 번째 영접의 단계가 진정한 믿음에 이르는 진짜 믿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구원을 넘어 영광의 자리에 들어가기까지 마지막에 고백하는 믿음으로 우리는 믿음을 지키고 살아야 돼요. 예? 그래서 믿음에서 믿음 이 단계는 시작적인 믿음을 끝까지 지켜서 내가 마지막에 주님 만날 그때 고백하는 그 믿음까지 지켜야, 믿음에서 믿음에 이르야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우리 가운데 그 의가 의의 나라까지 연결이 되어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런, 이런 사실을 모르고 신앙생활 하니까 그냥 경제적인 위기 오고 어떤 그 환경에 뭐 코로나 이런 거 오려면 그냥 다 쉽게 신앙생활 내려놓는 거예요. 아, 그냥 그 옆집하고 싸우다고 신앙생활 내려놓고, 뭐, 뭐 남편하고 싸워서 신앙생활 내려놓고. 여러분, 우리가 이러면 안 돼요. 그거하고 별개예요. 믿음은.
세상의 믿음이 아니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내가 의의 나라 들어가는 믿음이잖아요. 근데 그것을 누구하고 싸웠다고 내가 전에도 얘기했잖아요. 억울해서 못 놔요. 억울해서 저는. 예? 오십 중반까지 살았던 이거 내가 난 모태신앙 지금까지 있으면 억울해서 못 내려놓는다니까요. 마찬가지 다 모태신앙이잖아요. 모태신앙 억울해서 못 내려놔야 되는 거예요. 우리 권사님들 지금까지 정말 힘들고 어려운 중에 야 정말 큰 게 좋은 게 가시 됐는데 이 주사랑교회에서 정말 힘들고 어렵게 지금까지 신앙생활했는데 이거 억울해서라도 끝까지 믿음 지켜서 우리 같이 천국 갑시다. 함께 갑시다. 내 아버지. 그 찬양을 우리가 왜 부르냐. 그냥 무의미 없이 그냥 이게 아니에요. 끝까지 우리 같이 가자는 거예요. 같이 가자. 같이 가자. 함께 갑시다. 할렐루야. 마지막 믿음에 이르기까지 같이 믿음 지키며 승리합시다 라고 가는 게 저는 우리 주사랑교회 여러분들이 정말 복된 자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 이 강단에서 천국 얘기하잖아요. 이 강단에서 믿음 지키자는 얘기하잖아요. 이것마다 중요해. 이것, 이것보다 중요한 게 어딨냐고요. 우리 잘 먹고 잘 삽시다. 이게 설교가 되냐? 아니에요. 우리 잘 먹고 잘 사는 게 아니라 영원한 나라 가기까지 믿음 지키면서 우리가 주어진 핍박이라도 힘들고 어려운 일이라도 이기면서 나가는 거예요. 이게 승리자의 삶이에요. 현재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내 장차 미래에 나타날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는 로마서 팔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내가 지금 고난이 있어도 나, 그 나라의 영광이기 때문에 이게 참고 이기는 얼마나 멋집니까? 선지신앙인들이 이렇게 살았어요. 읽어볼까요? 생각컨대 현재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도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로 이 절에 믿음의 주 온전케 하신 예수를 바라보면서 내게 주어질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면서 끝까지 믿음 지키며 승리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울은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 팔 절 내가 이제 죽을 때가 가까웠지만 그러나 나의 달려갈 길을 타가고 믿음을 지키고 이제 주님이 나를 부르실 때는 나에게 의의 면류관을 줄 것을 바라보면서, 근데 내게만 주는 게 아니라 사모하는 모든 자 같이 받는다는 거예요. 우리 한 사람 받는 게 아니라 우리 모두가 같이 받는다라고 바울은 고백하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믿음과 두 번째 믿음 아셨죠? 첫 번째 내가 처음, 처음 믿는 영접의 믿음이죠. 그 구원의 믿음이에요. 근데 그것이 완성이, 의의 완성이 되죠. 내가 주님 오실 그 재림 예수님 그때 내가 그때 고백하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으로 시작해서 믿음에 이뤄야 되는 거예요. 끝까지 지키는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재림 예수님을 만나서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두 번째 테마죠. 그러면은 오늘 성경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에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본문을 읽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같이 읽어봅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네. 자, 믿음으로 믿음에 일렀어요. 자, 그러면 그러면서 이제 이 로마서의 전체 주제가 뭐냐? 바로 이거거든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자, 이 믿음 갖고 살라, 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믿음, 믿음. 자, 그러면 자, 여기서 산다, 산다. 여러분 사, 산다는 게 어, 우리가 산다라는 것이 영어로 L I V E, 라이브라고도 하고 라이브라고도 해요. 산다. 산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러면 산다는 거에서는 두 가지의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산다는 것은 이런 의미가 있죠. 리빙이란 리빙. 이게 L I V E 더하기 I N G. 그러니까 사는 진행이에요. 사는 진행. 그러니까 믿음으로 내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리빙이란 말이에요. 리빙. 그러니까 우리의 삶을 영어로 라이프라 그러거든요. 우리의 삶을 리빙, 살아가는 것인데 우리가 믿음 갖고 살아가는, 그러니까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믿음 갖고 살라는 거예요. 내 삶 속에 믿음으로 살아라. 믿음으로 시작해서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믿음으로 살아라. 이게 믿음이 한 의를 믿는 믿음이에요. 한 의. 그러니까 의의 나라에 들어갈 그 의를 믿는 믿음을 가지고 리빙이라는 거예요. 아이엔지는 영어로 진행형이거든요. 내 삶 주님 오실 그때까지 리빙, 살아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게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라. 바울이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맨 마지막 밑에 보면 내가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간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살아갑시다. 할렐루야. 바울이 그렇게 고백하면서 우리 그렇게 살자라고 선언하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제는 내 사, 내가 사는 게 아니요 내 안에 예수께서 사는 건데 맨 밑에만 시작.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산다. 아멘. 자, 그러면 두 번째 설교 다 끝났어요 이제. 자, 보세요. 내가 믿음으로 이렇게 살아가요. 아이엔지의 삶을 살아가죠. 그러면 믿음으로 산 자에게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이제는 어떻게 됩니까? 믿음으로 살았더니 우리가 믿음으로 어떻게 되죠? 살게 되어진다. 이거는 다이가 아니에요. 죽는 게 아니라 이것은 산다는 거, 말 그대로 산다. 할렐루야. 죽는 게 아니에요. 산다. 이게 성경을 뭐라고 말합니까? 영생이라고 말해요. 영생. 영생. 그러니까 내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행위를 통해서 나는 결국 믿음으로 살아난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라이브, 라이브, 죽지 않고 라이브가 현재 산다는 거잖아요. 라이브가 현재 생방송을 라이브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라이브, 라이브 다 우리 가운데 현재를 우리가 죽지 않고 영원히 산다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의인은 의의 공식 아시죠? 내가 의인 됐어요. 그 의의 나라에 들어가요? 그럼 그 의의 나라에 들어갈 사람 어떻게 산다고요? 첫 번째는 이 삶을 끝까지 믿음 지켜 살아라. 믿음, 믿음, 믿음. 그리고 그것을 그렇게 살은 믿음, 믿음, 믿음을 살았던 자들이 죽지 않고 산다. 할렐루야. 부활하고 영생한다. 의의 나라에 들어간다. 이 말씀을 바울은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살아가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믿음을 지키고 처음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완전한 믿음에 이르기까지 그 믿음을 지켜 의의 나라 들어가려면 이 땅에서 믿음으로 살아가시고 믿음으로 살게 된 이 사실을 믿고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